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즈 마이멜로디 피규어 라이트펜 3종 세트가 당신을 위해 준비되었어요. 귀여운 마이멜로디와 함께 즐거운 학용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예쁜 펜으로 공부할 맛이 절로 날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셜록홈즈 볼펜 문구 세트가 30% 할인된 8,000원에 탐정처럼 집중력을 높여줄 일반북, 볼펜, 노트 구성이에요. 학업 능률을 올리고 싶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파인텍스 부직포 초록색 한마로 꿈을 펼쳐보세요. 부드러운 질감과 넉넉한 크기로 학용품 만들기, 다양한 공예 활동에 활용하기 좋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리락쿠마 친구들이 가득한 체리라인 연필 세트. 4자루의 연필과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깜찍한 디자인으로 공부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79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마이멜로디 연필꽂이 세트가 23% 할인된 9,900원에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와 함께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13,000원 상당의 학용품 세트를 특별한